네, 오늘 저는 이 48장에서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구절을 한번 나누겠습니다. 4절에 너는 완고하고 네 목은 쇠의 힘줄이고 네 이마는 놋이라. 그러니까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고집이 세고 자기 뜻대로만 하려고 하고 자기의 유익만을 쫓는 그러한 인간의 본성에 아주 철저하게 따라가는 그러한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근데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제 자신이 순간순간 그러한 것들, 내 자신의 유익, 또 내 자신의 안전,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과거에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이나 관습에 젖어서 말씀대로 새롭게 변화되지 못하고 과거의 것을 하려는 그러한 제 자신의 생각이나 행동을 볼 때, 아, 역시 나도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구나. 내가 누구를 탓하고 누구의 눈에 티를 지적할 수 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또 9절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하나님의 성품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야 되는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도 똑같이 이렇게 우리가 인간적인 본성에 의해서 다른 사람이 자기를 화를 나게 하거나 자기에게 핍박을 하거나 못되게 하더라도 그것은 어쩌면 자기 입장에서 생각한 것이니까 다시 한번 그 사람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그러한 온유함과 여유스러움이 필요할 것이고, 그래서 노하기를 더디하고 말하는 것을 줄이고, 그리고 결국은 그렇게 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요 또 우리 자신들의 영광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자랑할 수 있다 하는 것, 우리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랑하면 결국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는 우리 자신을 부끄럽지 않게 하는 그러한 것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18절에 네가 나의 명령을 주의하였더라면 이 평강이 강과 같고 공의가 바닷물결 같은 한없이 하나님께서 주셨을 것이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주님의 명령, 즉 말씀에 순종하고 그 뜻에 따라 살아야겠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신 이 말씀 보면 우리가 악인이 더 잘 살고 더 겉으로 보기에는 세상적으로 아주 잘 나가는 것 같지만 사실 돈이 많은 사람들이 더 걱정이 많고요. 명예가 높은 사람들이 자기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더 불안한 것이고 권력자가 더 잠을 못 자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령이 가난하게 살아야 우리가 잠도 잘 자고 마음도 편해서 항상 주님의 평강이 강과 바닷물처럼 된다는 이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세상에 잘 나가는 그러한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우리가 이렇게 하루하루 예배 드리면서 주님과 가까이 사는 이것이 어쩌면 더 하나님의 의지요 또 우리의 기쁨이요 영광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저도 이제 그 구절을 좀 주의 깊게 봤는데, 8절에서부터 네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네가 배역한 자라 불릴 줄을 내가 알았다. 하지만 이제 내 이름을 위해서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라는 구절을 보면서 이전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배역하고 하나님을 배신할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화를 내거나 그들을 완전히 멸하시지는 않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봤을 때 하나님이 참 뭔가 이해가 많으시다, 하나님께서 착하시다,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분을 내지 않고 그들을 완전히 멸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한 것이다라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가만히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르침 중에 이제 용서에 대한 말씀에 있어서 너희는 이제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라. 내가 너희를 용서해 준 것 같이 다른 이를 용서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또 그런 말씀을 가지고 제가 많이 들었던 말은 용서는 결국에는 나를 위한 것이다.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닌 내 자신을 위한 것이다. 라는 그 말 속에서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미워하는 일에 있어서는 내가 그 사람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오히려 내가 나한테 괴로움이 주어지는 일인 거예요. 미워한다는 것이. 그래서 이제 용서를 하는 것도 우리를 위한 일이다. 내 자신을 위해서 내 마음이 자유롭고 평안하기 위해서 용서하시라고 하신다라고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하나님께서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있으신 것 같고, 또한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이끄시고 인도하시겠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에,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런 좀 생각을 해보게 되면서 그런 하나님의 본성에 대해서 좀 묵상을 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1절 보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4절에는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되게 우리 모두가 너무 고집 피우는 사람들이 아닌가, 약간 그런 마음이 완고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는 우리의 고집이 앞설 때가 많지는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우리를 아예 이제 망하게 하시는 게 아니라 그래도 내가 오래 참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또 이제 우리를 향한 또 이스라엘 백성을 향했던 그 사랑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시고, 10절에서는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 불에서 택하였노라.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고치시겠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계시고, 여기서 이제 고난의 풀무는 이제 바벨론의 포로 70년의 그런 기간을 얘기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완고하고 또 고집이 셀 수 있지만 그것을 이제 우리의 연단을 통해서 우리를 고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각자 이제 힘들어하는 이유가 우리의 고집 때문이지 않을까. 그런 고집으로 인해서 우리를 연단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쓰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조금 더 우리의 고집을 꺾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순종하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어떠한 그 결정할 사항이나 다른 사람과 의견을 조율할 때 어떤 것이 나의 고집이고 어떤 것이 하나님 뜻이냐, 이거를 참 분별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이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장을 하고 그것을 막 추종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안식일을 지켜라 그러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교회를 나가야 되느냐, 그게 하나님 말씀이다. 그걸 지켜야 된다. 어떻게 보면 그건 자기의 고집인 수도 있거든요. 쇠의 힘줄이요, 내 이마는 녹시라. 그러니까 쇠의 힘줄이라는 건 힘줄 새로 만든 것 같으니까 얼마나 단단해요. 그 다음에 이마에 녹시라는 것은 이마에다가 녹을 붙였으니까 절대 이마가 깨질 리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볼 때 제가 느끼는 게 이제 제가 그런 경우가 없었나. 내 가정을 이끌어갈 때 나의 입지와 나의 생각을 자녀들에게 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가져다가 내 자녀들에게 강요한 경우가 없는가. 이런 걸 생각해볼 때 그런 것들이 있지 않았나 좀 회개하게 됩니다. 이게 나의 생각인지 하나님의 뜻인지를 분별하는 방법은 저는 내가 죽는 길이면 그건 하나님 뜻이고 내가 사는 길이면 그건 나의 고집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가 이렇게 같이 주님의 말씀을 보고 나눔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저희들이 저희들의 고집, 우리가 고집하는 바 혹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누군가에게 강요를 하거나 마음의 어려움을 주지는 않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고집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고집을 과감히 버리고 더 좋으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우리 마음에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고집으로 인해서 우리 마음에 상처가 입혔거나 또 마음에 어려움이 있었더라면 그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마음을 주시고 그 미워하는 마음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까? 우리가 그 부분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 들을 수 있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순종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평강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의를, 우리의 자아를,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우리의 유익을 쫓는 자들이 아닌 오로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한 우리 자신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게 도와주시고 정말 주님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을 살아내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 예배 시간에 우리와 함께 하셨던 주님, 예배 밖에서도 함께하여 주셔서 늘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